여러분들은 코로나로 인한 그 불확실성이 어느 때보다 좀 심했던 그런 시기에 개개인들이 역량과 전문성을 갖추려고 끊임없이 공부하셔야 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2022년도 한국산업단지공단에 산업안전 직렬로 입사하게 된 손동근이라고 합니다. 일단 2주 동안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동기들이랑 많이 친해지고 앞으로 이제 현업에 이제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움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신입 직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번 2022년에 한국산업단지공단에 입사하게 된 김수현입니다. 이번에 입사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코로나인데도 그 동기들과 함께 입사식을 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좋다고 <laughs> 생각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공간혁신팀에 발령받은 건설안전직무 전희만입니다. 일단 2주 동안 교육을 동기들이랑 받으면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냈고요. 이 인연이 또 금방 안 잊혀지도록 회사에 발령받은 각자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연락을 하고 안 친해도 친한 척하고 이제 필요한 거 연락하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2022년 한국산업단지공단 신입직원으로 입사하게 된 이주연입니다. 먼저 입사하게 돼서 너무 좋고 좋은 동기들도 많이 만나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신입직원으로 열심히 업무 배워서 에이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 2022년 한국산업단지공단에 입사한 신입사원 최용수입니다. 함께 이렇게 입사하게 돼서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요. 2주 동안 많은 추억 쌓았습니다. 앞으로도 가서 다들 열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울산지사 안전직렬로 발령받은 김세정입니다. 힘든 시기에 다 같이 취업을 함께 하게 돼서 <laughs> 즐겁고 네, 교육도 되게 재밌게 잘 받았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인재개발팀 이학대리입니다. 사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교육 준비하면서 이것저것 신경 쓸 것도 많고 아마 좀 어려운 시기도 있었긴 했는데 다들 2주 동안 잘 따라줘서 고맙고 발표나 시험이나 이것저것 짧은 와중에 준비도 많이 했을 텐데 다들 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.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새로운 부서 가서 일을 하시고 적응을 하시겠지만 다들 잘 하실 거라 믿고 있고요. 뭐 어려운 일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다시 한번 입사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모든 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.